우리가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 만나서 정말 감격스럽고 기쁘게 맞이해야 하는 성탄절이지만요. 세상이 변해서 어떤 어, 서로 반가움을 나누고 이렇게 정을 나누기보다는 아주 많이 어, 절제된 그런 성탄을 맞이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어, 우리는 더 하나님 말씀에 절실하고요. 하나님 말씀에 더 집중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을 주님이 주셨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단어 하나를 쑥하니 제 마음속에 던져주셨어요. 관계예요. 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곰곰이 한번 되짚어보고 생각해보는 그러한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는 내가 어떠했는데, 어떻게 살았는데 그거 다 내려놓으시고 현재, 지금, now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떤가. 그런데 그 공간 안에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공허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는요, 무조건 좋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사람의 상태는 존재적 진공 상태다. 존재는 한데 비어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아주 의미 있는 말이죠. 하나님과의 진실한 만남을 갖지 않는 한 결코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과 소외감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성령님께서 우리의 공허한 마음과 텅 빈 것과 같은 내 인생을 채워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내 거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내 거. 이건 내 거. 코로나로 인해서 막 옆에 사람들이 돌아가시고 뭐 그냥 병으로 돌아가시는 거 보면서 야, 나는 이제 건강을 챙겨야 돼. 이제 응? 내 건강은 내가 챙기지 누가 못 지켜, 못 챙겨줘. 어? 내 거. 소중히 여기는 내 몸. 이거 내 거예요. 내 생명, 내 시간, 이 내 거라는 거. 이 모든 것은요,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지혜를 더 주님으로부터 얻어내는 것, 이것이 정말 우리의 삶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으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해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 그 능력을 나의 능력으로 끌어다 쓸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는 정말 영원하신 아버지의 자녀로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씩씩하게, 정말 좀 그래도 어깨 펴고, 육신의 아버지 돌아가신 분도 있고 뭐 돌아가신 분도 있지만 그래도 네, 하나님 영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시라는 거, 내가 그분의 자녀라는 거, 좀 이렇게 어깨 펴고, 예, 좀 결단하고 좀 이런 어떤 성탄절이 예, 되었으면 좋겠어서 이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꼭 하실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 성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